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구매하려고 하시나요? 당연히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에서 제일 좋은 RTX 4090을 구매하고 싶지만 쿠팡 기준으로 250만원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성능 좋고 게임에 맞는 그래픽카드를 구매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보고 구매해야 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CPU가 무엇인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여도 이를 감당할 CPU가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렇게 구성하게 되면 전체 성능이 저하되는 PC의 병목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그래픽카드를 선택한 후에 CPU를 선택하셔서 병목 계산기로 계산하시고 퍼센트가 낮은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먼저 그래픽카드를 고를 때 많이 고민하시는 것이 그래픽카드 스펙에는 클럭수, 코어수 등 다양한 성능을 표시하는 수치가 있지만 딱 하나 본다고 하면 벤치마크만 보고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PASMARK 홈페이지를 통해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의 벤치마크 점수가 확인 가능합니다. 관련 사이트는 더보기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pc-builds.com을 통해서 그것에 맞는 CPU와 해상도를 선택 후에 병목 계산기를 돌려보고 퍼센트가 낮은 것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는 모니터 성능에 맞춰야 합니다. 모니터는 보통 FHD 1080p를 많이 사용했으나 최근에 4K 모니터, WQHD 해상도 모니터까지 나오면서 최상급 화질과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드리겠습니다. FHD FHD 해상도의 경우 RTX 3060 이하의 그래픽카드면 충분하며 QHD의 경우에는 해상도가 높아지고 그만큼 픽셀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최소 RTX 3060ti 이상의 그래픽카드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4K UHD 해상도의 경우 최고의 화질과 퍼포먼스를 보이기 위해서는 RTX 3080, 3080ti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물론 돈이 많다면 제일 좋은 하이엔드 RTX 40 시리즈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그래픽카드 최대 사용 전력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RTX 3080ti의 경우 최대 350W를 소모하며 권장 파워 용량을 정격 750W 이상으로 두었습니다. 나머지는 CPU가 전력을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와 CPU의 전력을 확인하셔서 파워 용량에 맞게 그래픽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내가 하고 싶은 게임, 편집 프로그램, 그래픽 작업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사실 내가 고사양 게임이 아닌 이상 대부분의 롤, 피파와 같은 게임을 하시는 분은 사실 그래픽카드가 내장되어 있는 CPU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스트 아크나 배그와 같은 게임의 경우 GTX 1660 슈퍼로 충분히 카파 가능합니다. 편집 프로그램의 경우 CPU에 따라서 물론 달라지지만 그래픽카드는 프리미어와 에펙을 생각할 때 GTX 3060 12GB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돈이 있으면 고성능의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셔서 다른 부품들을 업데이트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오래 사용할 수 있지만 주기적으로 내가 하고 있는 편집 게임에 맞춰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양에 맞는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